안녕하십니까. 예, 주식회사 필립에서 이번에 백양 쌍용 스윗닷컴 공사 현장에 왔는데, 이번 집은 다른 것도 물론 다 이쁘지만은 특히 이거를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보통 보시면은 우리 확장하시게 되면 이 문틀을 나무 문틀로 하시는데, 우리 집 같은 경우는 터닝도어로 잘 하셨어요. 터닝도어는 PL 샤시에다가 복층 유리, 페어 유리였고 마무리한 건데, 이 문의 장점은 일단 PL이기 때문에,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일단 습기라든지 썩지가 않습니다. 썩지 않는데, 오늘 유독 굳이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LG라든지 일반 터닝도어 보시면은 이게 문을 핸들을 열었을 때 이쪽으로 좀 보실까요? 이쪽, 요렇게 좀 봐주세요. 보시면은 보통 LG 같은 경우는 홀딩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. 하나, 둘, 센터에 마지막 세 개. 근데 이번에 영림 같은 경우는 또 이번에 좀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네 군데를 잡고 있습니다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군데. 예. 이 점이 이번에 영림에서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가스켓도 슬림하게 돼가지고 문을 닫았을 때 완벽하게 지금 밀폐가 되어 있습니다. 예. 틈이 없어요. 그리고 이게 위에를 눌려보시면은 이게 꿀렁꿀렁 거리는 게 없습니다. 예. 너무 잘 잡아져 있습니다. 지금. 예. 이 부분이 이번에 백양 쌍용 스윗닷컴에서 한번 눈여겨 볼 만한 거였고, 굳이 LG를 안 하시더라도 예, 영림도 정말로 잘 나온다. 예. 한번 다음에 리모델링 할 때 참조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네. 가스켓.
필립 인테리어.